요란하게 먹네, 요란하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샘표에서 나온 든든하게 밥 먹자 한국인은 밥심 사골 짬뽕 국밥 되겠습니다. 한 대여섯 종류 나온 것 같은데요. 대형마트에서 한 2,500, 2,390원인가 그 정도 나온 제품이고요. 한우 사골에 깊은 국물 맛이 들어가 있는 제품 되겠습니다. 네 가지 채소와 오징어, 건새우, 육수 등이 들어가 있고요. 전자레인지 3분 30초 정도 돌리시면 되는데, 야외 활동에서 어떻게 전자레인지를 돌려? <laughs> 낚시, 등산 가서 가능할까요? 자, 하여튼 이렇게 뜨거운 물을 붓고 잘 건져주신 다음에 전자레인지에다가 조리하셔서, 자, 뜨거운 물 붓고 하시면, 자, 뭐야, 이거 뭐야, 뜨거운 물을 붓고 저어주고 전자레인지 조리하고 다시 뜨거운 물을 다시 부어. 자, 이런 식으로 구성해서 야외에서는 먹기 힘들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영양성분은 아쉽게도 표시가 안 돼 있는 것 같고요. TN 농산에서 제조해서 저기 샘표에서 판매되는 제품인 것 같고요. 자, 위쪽에 뜯어주는 게 귀찮게 되어 있구나. 자, 위쪽에 뜯어주는 부분 뜯어내시게 되면, 자, 약간 저기 일반적인 그 컵라면 소컵면보다는 크고 그냥 보통 큰 컵라면보다 조금 작은 듯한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요. 자, 국내산 쌀 되어 있는데 옛날에 그 오뚜기에서 나온 그거랑 좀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오징어, 건새우와 네 가지 채소 들어가 있고 숟가락 작은 거 하나, 자, 육밥용 육수가 들어가 있습니다. 우선 물부터 끓여야겠네요. 자, 물을 끓여 갖고 왔는데 여기 보시면 선이 두 개가 있습니다. 밑에 게 있고 하나가 있으니까 우선 밑에 거에다가 물을 맞춰서 뜨거운 물을, 자, 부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자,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건더기 스프, 자, 들어가 있는데 건더기 스프, 뭐 라면 스프 정도? 이거 라면 스프보다 살짝 좀 많은 정도인 것 같고요. 자, 쌀이 요런 게 들어가 있습니다. 요런 게 들어가 있는데 한번 먹어볼까? 자, 뭐 호환미 뭐 그런 거 방식이고요. 그 다음에 소스도, 자, 부어주시게 되면 매콤한 듯한 짬뽕으로 들어가 있네요. 자, 이거를 넣고 3분 30초를 돌려라. 그러니까 좀 먹기가 좀 번거롭긴 하죠. 예. 자, 소스도 한번 먹어봅시다. 아우, 짜. 자, <laughs> 지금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자레인지에다가 3분 30초 돌렸는데 좀 밥이랑 비슷한 느낌으로 많이 되어 있고요. 여기에다가 좀 물을 선 위쪽까지 쫙 맞춰서 부어주시게 되면, 자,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저어서 주시면 되겠고, 오뚜기밥 그거보다는 좀 다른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, 자, 그릇에서 벗어 먹어봅시다. 자, 무슨 뭐 짬뽕 죽 같은 그런 느낌인데, 과연 제대로 된 맛을 낼지. 자, <laughs> 좀 양이나 이렇게 봤을 때 그냥 라면 먹고 막은 거기 국물에다가 밥 마른 듯한 느낌 들어가 있고요. 우선 국물부터 한번 먹어볼까요? 사골 느낌 좀 나고요. 그 다음에 짬뽕 맛도 좀 나는데 아주 안 매운 건 아니고 적당히 좀 매운 정도 이거 될 것 같고. 자, 밥이 어떨지. 그 오징어, 오징어랜다. 그 오뚜기 그 라면하고 같이 드는 라밥인가? 그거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밥 같지가 않고 튀김 과자 같았는데, 그거보다는 좀 나긴 한데요. 아무래도 그 집에 있는 밥 말아 먹는 거하고는 조금 다르다. 좀 밥이 좀 보시다시피 좀 알갱이가 좀 작게 생겼죠? 네, 작게 생긴 그런 느낌이고요. 밥이 좀 조리법대로 다 하긴 했는데 조금 덜 익은 듯한 느낌? 살짝 들기도 합니다. 조금 더 돌리시거나 좀 물에 오래 불려야 되나? 내가 뭐 조리법을 잘못 봤나? 조리법대로 제대로 했는데 <laughs> 제대로 한 것 같은데, 자, 하여튼 밥은 조금 덜 익은 것 같아서 아니시다 싶으시면 조금 더 돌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말씀드린 것처럼 좀 뭐 그냥 오징어 짬뽕 라면 같은 거에다가 면 다 먹고 밥을 좀 말아 먹는 느낌? 그러니까 오징어 짬뽕 1,000원 잡고 햇반 1,000원 잡고 2,000원. <laughs> 이거 좀 비싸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국물은 살짝 좀 사골 느낌이 나서 괜찮긴 한데 뭐 이렇게 큰 메리트는 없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뭐 아까 뭐 설명에는 뭐 등산, 뭐 야외에서 먹기는 뭐 힘든 것 같고, 집에서 드시는 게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라면 끓이셔서 그다 밥 말아 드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하여튼 뭐 그렇게 대형마트에서 새롭게 출시돼서 판매되는 제품이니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냥 아침으로 간단히 먹긴 좋겠는데 양도 좀 적긴 하네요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